이렇게 되면은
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제 아내도 못 지키는 사람이 무슨 나라를 지킵니까?
알겠습니다.
제 아내의 명의를 이렇게 허위라고 몰고 갈 수 있습니까?
자,
학회 제명을 왜 이재명 캠프가 얘기합니까?
지금 이렇게까지 흥분하실 일은 사실 아닌 것 같고요. 저기 일단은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
방송 그만하시죠. 저도 아니면 쿨 다운 한 상태에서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.
예. 아, 그러면 나머지 분들과 얘기를 좀 하고 있을 테니까 잠깐 좀 진정을 하고 다시 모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
예, 예. 네. 예.
그래도 와주셨는데 바로 가시는 거는 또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.
예. 아니, 저는 가려는 뜻은 아닙니다. 그런 건 아니고, 네, 시청자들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조금, 예, 조금 쿨 다운 하고 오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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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네네네네네. 저희가 이제 광고 시간은 조금 남아 있어서, 예, 잠시만, 예, 좀, 네네네네네.
아, 저는 제 이름 모르지만 제 아내를 이렇게 뭐 허위 선동범으로 몰고 가고 뭐
알겠습니다. 예, 예.
고발하세요!
예.
구속시키라고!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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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잠시,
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발언하겠습니까? 네?
자, 캠프 관계자분께서 잠시 후보님 모시고, 예, 잠시만, 예.